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로보로입니다. 심령 관련으로 궁금했던 문제를 고민하고 직접 해결해보는 시간, 검증 심령 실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우선 들어가기에 앞서 빠꾸님께 질문을 하나 해볼까 합니다.
네.
빠꾸님, 영화 타짜를 보셨나요?
네. 아, 당연하죠. 그거 안 본 사람이 있을까요?
<laughs> 영화 타짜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명대사가 뭡니까?
와, 보드게는 무너졌냐, 이 새끼야?
<laughs> 이외에도 여러 가지 명대사들이 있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옛날 같은 경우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니가 아기에게 기술을 쓰던 장면,
싸늘하다. 음.
거기서 싸늘하다라는 대사를 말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이 싸늘하다는 말은 날씨, 분위기, 상황 등의 여러 가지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지만 저희가 심령스팟에 들어갔을 때의 느낌과도 비슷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우리 자주 썼네?
저희가 꽤 오랜 세월간 심령 컨텐츠를 진행을 하면서 직접 겪은 것 이외에도 많은 괴담, 경험담들을 읽어보면 꼭 나오는 말이 몇 가지 있죠.
음,
소름이 돋는다, 쎄하다, 춥다, 싸늘하다 등등.
음,
그런데 이러한 온도에 관련된 표현들이 단순히 느낌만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도 주변의 온도가 내려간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이러한 요소들에 착안한 것인지 저희가 예전에 라이브 컨텐츠로 자주 사용했던 공포게임 파스모포비아에서도 게임 내 아이템으로 온도계가 존재했고요.
아, 그쵸.
관련 귀신이 나오면 갑자기 입김이 나오는 등의 요소들이 존재했습니다.
음,
실제로 해외 고스트 헌터들도 자주 사용하는 장비 중 하나가 이 온도계인데요.
음,
오늘 컨텐츠는 귀신이 있는 곳은 정말로 온도가 낮을까 하는 주제를 놓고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여기서 오늘의 장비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어. 아, 뭐 사왔어요?
네.
이거 경비 처리하죠. 어, 뭐야, 이거 좋은 거잖아. 이거 게임에서만 보던 거 아닙니까?
네.
이거?
<laughs> 일본 아마존에서 산 녀석이고 이베이에서는 The Thermal Temperature Ghost Hunting, Ghost Hunting 장비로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 어, 어, 그니까. 아, 네.
네, 검증 방법은 바로 해보셨네요.
아, 미안해요. <laughs> 아, 저기, 못 참았어요.
네. 트리거 당기면 딱 놓는 순간에 온도가 측정이 되는데, 근데 실제로 누르고 있으면 그게 온도가 측정이 되고 있는 거예요.
예. 아, 놓는 순간에. 어,
레이저 포인트도 나와요. 되어 있었는데,
오, 야, 이거 예전에 이거 생각나?
여기다 한번 비춰보세요.
이거 수업 시간에 이렇게 하죠.
<laughs> 네.
이거 이 사진 맞아?
맞아.
어떻게 이렇게 나와? 이것도 이상하게 나오는데?
봐도 주작이라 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진짜 소름 돋는다, 이 사진은. 네 사진은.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그때 여기였나? 이쪽 기둥이었지? 심령사진 찍었을 때 내가.
어, 맞아.
오늘 조기 퇴근 가능한데.
아, 내가 배웠는데 여기 토리 앞에서 인사를 한번 해야 된대.
바로. 응. 아, 그래? 여기. 제발 그대로 계셔 주시길. 딴 데로 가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야, 대박이다. 야, 존나 웃긴다. 이거
어.
근데 좀,
아, 요거는 전기선 때문일 수도 있고.
아, 전기선 때문일 수 있는데 잘 모르겠다, 그치?
어.
판단하기 좀 어려운데. 근데 일단 오케이. 바로 영원에서 체크. 뭐야? 제발.
<gasps> 뭐지? 그때 파란색이었는데?
야, 대박이다. 야, 그러면 완벽하게 지금 다 일치한 거잖아.
화났나? 어.
현재 대기 중 온도 8도에서 9도 사이. 오늘 뉴스랑 비슷해.
어.
그러면 저쪽 위쪽을 향해서 한번 쏴볼게. 레이저. 온도 안 바뀌어.
더 위는?
오, 씨.
왜?
<laughs> 야, 3도까지 내려갔어, 방금. 지금 내가 저기 레이저 포인트 지금 4도, 2도, 마이너스 2도. 이게 대기가 위로 올라가면은 확실히 추워지는 게 맞는데, 지금 내가 뭐 저 비행기 뜨고 있는 데다가 쓴 것도 아니고 지금 줬다 쓴 거잖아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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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여기 그럴 만한 데가 아니잖아. 어.
다시 한번 해볼까? 자, 다시 한번.
뭐 다른 데도 한번 해봐봐.
아, 다른데 그러면 없을 것 같은데 완벽하게.
어.
일로 가보자.
그렇지.
자, 여기 뭐 이런 데는 없겠죠? 이 나무? 자, 10도.
어.
위로 올라가서 온도가 좀 내려가긴 하는데 0.1, 0.2 정도야.
차이가 나는 게.
차이가 나는 게. 그러니까 이거는
대기 중은?
대기 중? 대기 중?
여기서 잠깐 온도계 설명. 이 온도계는 적외선을 방출해서 반사되는 적외선에서 온도를 측정하는 방식인데, 측정 거리가 멀수록 측정 범위가 넓어짐. 물체가 없는 대기에선 반사되는 적외선이 적어서 온도가 너무 낮게 잡히고 실제보다 훨씬 낮게 잡히게 된다. 첫 측정 때도 온도가 급격히 낮아지는 부분이 존재하는데 범위가 넓어지며 제대로 적외선 반사가 안 된 것으로 확인된다.
다시 또 정상 범위.
거기서 초점이 살짝만 흐트러지면 아까처럼 마이너스로 내려가는 거야.
응. 볼까? 아, 맞네, 맞네.
어,
그거는 맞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몇 번 해보면 될 것 같아.
어,
여기서 두 번, 저기서 두 번 해가지고 한번 최소 오차 범위를 한번 찾아보자.
응. 오케이, 오케이.
그냥 종합해 봤을 때 한 2도 정도?
어, 어.
평균적으로. 온도 고정될 때까지 잠깐 대기. 8.6도 올라간다.
스톱. 그쯤이거든?
온도 안 달라져.
안 달라져?
0.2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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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2도면 꽤 큰 거 아닌가, 근데?
그렇지.
그게 큰 거지, 이 정도 거리에서. 혹시 모르니까 다.
이만큼 보통 차이가 나나? 나 그걸 모르겠어. 보통을 모르니까.
그러면 이게 저쪽은 시멘트잖아, 저게.
응, 응.
그러니까 여긴 나무고.
어.
혹시 모르니까 벽에다 한번 해보자.
아, 벽에다.
자, 눈앞에서 8.5도 고정됐어.
어. 차이가 안 나.
차이 안 나, 안 나.
오히려 올라가네.
오히려 올라가네, 온도가. 야, 그러면 이거 어느 정도 좀 신빙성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한 장소에서만 한 게 아니라 여러 장소 돌아가면서 한 거면,
어. 파스모포비아 같은 게임 같은 경우에는 그 게임의 극대화를 위해서 막,
마이너스까지 가고 입김 나오고 하는 건데, 그거는 좀 이제 과장시킨 거고, 영상 이게 자극적인 걸 포함시켜야 되니까.
어, 어, 좀 오버한 거고. 어.
야, 그럼 일단 오늘 종합을 해보면 뭔가 이상을 느끼고 우리가 서늘해짐을 느꼈을 때는 이게 기분 탓만은 아니다.
어.
우리가 뭐 과학자는 아니지만 확실히 이 대기 중에 온도가 내려간다 라는 거네.
응. 내려갈 수도 있다.
내려갈 수도 있다.
어.
야, 재밌네요 이거.
재밌었습니다.
이러다가 저희 노벨 문학상 받는 거 아닙니까?
<laughs> 노벨 귀신상?
네, 노벨 귀신상. 아, 에디슨도 증명 못한 거 우리가 증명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